반갑습니다.
네, 잘 지내셨나요?
예. 그럼 오늘은 골 때리는 그녀에 출연 중인 탤런트 박선영 씨, 예, 이름감정 좀 부탁드립니다.
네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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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선영 씨.
예, 예.
어, 예전에 이제 불타는 청춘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.
예, 예.
청춘 남녀들이 결혼을 못한 사람들, 또 돌싱으로 돌아온 사람들끼리 모여서 어떤 화제거리를 만드는 프로그램이 있었죠.
예, 예. 예, 예. 예, 예.
거기에서 박선영 씨를 우리가 화면상으로 보게 되면은 굉장히 남성다운 기질을 많이 보였잖아요.
예,
그 남성다운 기질을 나타내 보이는 것이 박씨성을 가지고 오면서 어, 카리스마가 있는 그런 유전자를 많이 물려받았다라는 겁니다.
음. 예.
또한 선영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으면서 어, 사람들을 아우르는 그런 게 포, 포용력이 굉장히 좋다라는 겁니다.
예. 음.
그 이름을 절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값은 속이지는 못한 것 같아요.
음.
요즘 이 친구가 나이가 제법 됐죠?
예, 예. 그 나이가 있는데 결혼을 아직 못하고 있는데, 예, 결혼을 할 수 있을런지, 예, 예.
네. 아, 이 친구 결혼을 했더라면 아마 이십 대 한 팔 세에서 삼십일, 이 세 했었어야 했어요.
음,
그런데 안 한 이유가 있더라고요, 보니까.
음,
이름을 분석을 해보니까 결혼을 삼십팔 세, 사십 세 전에 하게 되면은 이별수가 반드시 따르더라는 겁니다.
음,
그래서 우연인지 모르더라도 이 친구가 그 스스로를 결혼을 못한 이유를 알고 있지 않았을까 하는 제 스스로를 유추를 한번 해보게 되더라고요.
음, 음,
그래서 결혼을 일찍을 해서 이별수가 따르는 사람들도 있고, 또한 이별수가 따르니까 내가 결혼을 늦게 해야 되겠다라고 유추를 해서 안 하는 사람도 아직 있어요.
음,
근데 박선영 씨 요즘 자기의 그 결혼관을 보면은요, 아마 이천이십사 년, 이천이십오 년에 결혼할 수 있는 그 값이 들어오게 되는 것 같아요.
예, 음,
아마 우리가 한번 기대를 해봐도 좋지 않을까요?
음. 예, 원장님 고맙습니다.
네.